안녕하세요. 배경 아티스트 해서랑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꽉 찬 한 장의 배경을 그려내는데 아주 관심이 많은 분들일 텐데요. 지금까지 배경을 독학하기 위해 여러 방법들을 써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배경에 대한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기도 하고 직접 배경 강의를 찾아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죠. 그중 가장 무난한 독학 방법이 바로 이런 그림 서적을 사서 보는 거죠. 수십만 원 하는 강의에 비해 가격도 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 저렴하고 지식이 굉장히 많이 압축되어 있으니까요. 저 또한 초보 시절에 그림 작법서를 엄청 사서 많이 봤습니다. 근데 배경은 인물에 비해 이런 작법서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그 적은 책들 중에서도 좋은 책은 또 별로 없어요. 배경을 이야기하려면 투시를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되는데 투시 원근법이 쉽게 가르치기도 어렵기도 할 뿐만 아니라 그 투시라는 게 이렇게 작법서를 보고 직접 따라하는데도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은 드물게 굉장히 내용이 좋은 배경 일러스트 작법서를 가져왔습니다. 배경 강사인 제가 봐도 설명력과 내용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책이 왜 배경을 잘 그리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지 이 책을 집필한 이 요시다 세이지라는 작가님이 얼마나 그림 내공이 뛰어나고 설명까지 뛰어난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출판사로부터 제작 지원을 받은 광고 영상인데요. 배경 그리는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지금까지 많은 광고와 협찬 문의들이 왔지만 유일하게 광고 문의를 수락할 정도로 실제 책의 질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말한 즉슨 여러분께 유익할 내용을 담고 있기에 광고를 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뭐가 여러분들한테 유익할지 그 내용을 현직 배경 강사 입장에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요시다 세이지 작가님에 대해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 배경 쪽에서는 정말 인기 있는 작가님인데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시다 세이지 작가님은 이십 년이 넘는 배경 미술 경력자로 현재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개인 홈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옛날에 애니메이션 배경 작업한 게 엄청 많죠. 이렇게 수백 수천 장의 애니 배경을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내공이 엄청 높아지셨을 것 같죠. 현재는 다양한 게임과 삽화에 들어갈 일러스트를 그리시면서 작품과 배경 관련 강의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유튜브도 하시는데 많은 배경 꿈나무들의 그림을 피드백해주는 활동도 하시더라고요. 또 대학에서 배경 강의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그림 실력뿐만 아니라 배경을 가르치는 쪽에 있어서도 굉장히 유명하신 배경 일러스트레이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팬이라서 이 작가님이 쓰신 많은 책들이 번역되길 기다렸는데 그중 한 권이 바로 이 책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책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펼치면 작가님의 멋진 그림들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배경미술 한 태가 나죠. 실제 배경처럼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이야기가 들어있는 배경을 잘 그리시는 작가님이에요. 작품들은 너무 스포하면 안 되니까 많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책에서 절반 정도는 작품이고 남은 요 정도 분량이 원근법과 작품 메이킹에 대한 설명인데 처음에 요 분량만 봤을 때는 설명이 엄청 적을 줄 알았어요. 페이지가 얇아 보이니까. 근데 적은 게 아니라 엄청 압축된 양이더라고요. 대체 이 책에 어떤 설명이 왜 훌륭한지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또 책의 아쉬운 점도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투시 없이 배경 그리기 비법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배경 그리기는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익숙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제대로 배우기 전보다 배웠을 때 더 주춤하게 되는 게 배경 그리기인데요. 이렇게 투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캐릭터의 여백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실제로 이렇게 정면도 위주로 그림을 그리면 원근법에 대한 거를 잘 몰라도 여백을 채울 수가 있거든요. 투시 원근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배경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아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해준 게 저는 작가님이 독자한테 배경에 대한 장벽을 되게 낮춰주려는 친절함처럼 다가와서 정말 좋았습니다. 첫 번째는 투시 원근법을 제대로 배우지 않아도 여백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줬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강사로서 진짜 높이 평가하는 부분인데 복잡한 일상 배경을 그리는 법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청소업체가 다녀간 듯이 단정한 평범한 배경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물체가 방향이 다르게 놓여있는 공간이나 언덕같이 그냥 일 점 투시, 이 점 투시만 배워서는 알 수 없는 이런 오르막길이라든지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 물체를 그리는 건 진짜 설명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도 수업할 때 진짜 힘줘서 강의 준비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다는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 부분은 진짜 많은 배경 작법서에서 안 다루거든요. 설명하기가 워낙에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워낙에 다작을 하신 작가님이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이 굉장히 명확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장점으로 꼽았어요. 오르막이나 방향 다른 물체처럼 복잡한 일상 배경을 그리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다는 거. 세 번째 장점은 기초 투시 공부부터 배경 일러스트 완성까지 배경 메이킹의 전 과정을 다 설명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시에 대해서 진입장벽을 느끼는 사람들을 위한 투시 없이 그리는 방법부터 기본 투시에 대한 자세한 설명, 기본 이상의 응용 적용 방법, 자연물을 그리기 위한 투시, 실제로 적용해서 작품을 그리기 위한 구도에 대한 연출 방법과 제작 과정까지 다 담고 있어요. 또 중간중간에 모작이나 그림의 저작권 등에 대한 그림의 외적인 내용까지 담고 있어서 그림의 기술적인 면뿐만이 아니라 그 외적으로도 내용이 굉장히 밀도 있는 책이라고 느꼈어요. 처음에는 봤을 때는 분량이 되게 이거밖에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미 투시에 익숙한 저도 이 내용을 전부 다 읽고 이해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워낙에 군더더기 없이 압축된 이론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이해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작가님이 자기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전달하기 위해서 꽤 설명에 애를 많이 썼다는 게 느껴져서 한 사람의 독자로서는 좀 감동이었고 저도 배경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도 본받을 만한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단점 아닌 단점도 한 가지 있긴 합니다. 이 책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작법서의 한계에 가까운데요. 굉장히 많은 양의 설명이 압축되어 있다 보니까 그림이 그린 지 일 년이 채 안 된 초보자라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혹시 구매할 예정이시라면은 이 많은 내용을 한꺼번에 다 하루 만에 읽기보다는 천천히 읽고 또 몇 번씩 반복해서 읽어서 천천히 이해하시길 추천드리고 싶네요. 배경은 확실히 그림쟁이들이 싫어할 만한 수학적인 면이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아직 그림에 대해서 흥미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려운 이론을 접했다가는 배경은 엄청 어렵구나 하고 편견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책이 만 팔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 정도로 투시와 작품 제작의 전반을 다룬 것도 사실 엄청난 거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절대 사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책을 완벽하게 이해하겠다는 목표는 잠시 내려놓으시고 예행 연습하는 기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한테 다 연락해서 복습용으로 다 하나씩 사라고 하고 싶을 만큼 내용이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초보자 이외에 그림 경험이 많으신 분들께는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몇 안 되는 배경 서적입니다. 자, 책 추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배경 작법서 추천해달라는 댓글이 많았는데 이렇게 직접 추천도 해드리고 광고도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제 채널에 딱 맞는 광고를 하게 된 것도 백 퍼센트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덕분입니다. 책은 잘만 고르면 강의에 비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독학하는 사람들한테는 엄청 유용한데요. 부디 이 책이 여러분의 배경 포함 작품 활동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고 피드백 해드릴게요. 혹시 책을 구매하셔서 마음에 들거나 혹시 이 부분은 마음에 안 든다거나 하는 의견이 있으시면 그것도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유익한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 배경 작품 그리시는데 관심이 있으시면 제 채널도 구독해주시면 도움받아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